제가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. 오늘 십일월 십칠일 현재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주목받고 있는 테마는 어디 테마인가요? 게임주, 뭐 엔에프티, 영상 쪽, 엔터 쪽, 그리고 가장 많이 돈이 들어오고 있는 곳은 메타버스 쪽이죠. 지금 현재 우리가 메타버스 관련주는 언제 정리를 했나요? 한 반년은 된 것 같아요. 그죠? 이 관련주 정리는 잘 해두셔야 되고, 이 관련주 정리라는 것은 지금 당장 돈을 벌기 위해서도 중요하겠지만 정리를 해두면은 추후에 우리가 그 흐름을 보면서 매매의 이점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. 모든 주식 고수는 테마를 정리를 해둡니다. 제가 테마주를 정리를 해드릴 때 당장 거기서 묻고 따지도 않고 매수를 하라고 정리를 해드린 것이 아니라 일주일 뒤, 일 개월 뒤, 육 개월 뒤, 일 년 뒤에도 그것이 나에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하는 거거든요. 여러분들이 트레이더라면 많은 생각을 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시간 두 시 반인데요. 이노뎁이 쏘고 있어요. 자, 이것도 메타버스 관련주죠. 이노뎁 쏘고 있고, 오늘 드래곤플라이가 상한가 진입을 했고, 그 다음 맥스트도 쏘고 있습니다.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. 이거 말고 이제 다보링크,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엔피 전날 상한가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하고 있고, 알체라도 오늘 상승을 하고 있고요. 자, 코세스는 보면은 최근에 조용했죠. 전날에 매수되고 지금 현재 지금 좀 움직이니까 함께 또 살짝 지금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메타버스 관련주들을 올려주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맥스트 같은 경우는 이미 어 여기 선매집을 해놓은 상태고 올라주었고, 지금 많이 오르고 있는 엔피 같은 경우는 일지 차트를 보면 매매 마크 내 표시, 이 종목은 전날에 단타적으로 진입을 해서 수익을 내고 이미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분봉으로 보면은 전날에 분할 매도로 잘 챙겨놨죠. 그죠? 엔피 같은 경우는 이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엄청나게 올랐죠. 그죠? 자, 이렇게 뭐 날아가는 종목, 날아가는 테마가 보이는데 이런 데서 탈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본 것이 이 코세스입니다. 이 코세스도 메타버스 관련주인데요. 다시 엔피를 보면은 이미 전고점을 넘어서고 급등이 나와 있고, 여기도 이미 전고점을 넘어서 있는 상태이고 계속해서 상승을 해줬기 때문에 따라 붙기가 부담이 되는 거예요. 그죠? 이미 이 종목을 매매를 했으면 괜찮은데 내가 이 종목을 못 샀다. 그런데 메타버스는 계속 움직이고 있다. 그럴 때 저의 선택은 맥스트였고, 이렇게 오르기 전까지의 모습을 보면은 엔피 대비 올랐다가 계속 조정을 받는 형태였죠. 그죠? 그래서 여기 이십 일 이동평균선 이탈을 손절로 잡고 여기서 매집을 들어간 것이고, 스윙으로 이런 데서 매집을 하였고, 다시 오늘의 코세스는 다시 보시면 전날까지 보면 정말 조용했죠. 그죠? 역시 상승하고 난 다음에 조용히 단봉으로 크게 뭐 시세 나온 것도 없이 뭐 전고점을 돌파를 한 것도 아니고 이렇게 전고점을 돌파를 한 것도 아니고 시세가 죽고 난 다음에 이제 살짝 올라오는 상태였습니다.
그런 상태에서 위치적으로 안전하니까 내려가서 손절해봤자 이십일 이동평균선 이탈 손절하면은 뭐 몇 프로 이내에서 손절 가능한 구간이잖아요. 그죠? 그런데 다시 엔피 같은 걸 사서 뭐 추가 더 올라가면 다행이지만 올라갈 것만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. 그죠? 내려가면은 이십일 이동평균선 여기까지 있어요. 엄청난 하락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 잡았으면 다행이지만 못 잡았다고 아쉬워하지 않고 안 올라갔는데 이렇게 차트가 만들어지는 맥스트, 코세스 이런 것을 집중을 한 것이죠. 감을 못 잡고 있는 초보분들은 오늘 내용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 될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테마주 정리를 항상 해야 된다. 그리고 어디에 돈이 몰린지 빨리 파악을 해볼 필요가 있다. 하지만 그걸 내가 놓쳤다면 따라 붙을 것이 아니라 제이안, 제삼을 생각을 해서 안전한 매매로 들어가면은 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죠. 덱스터, 이 덱스터라는 종목도 메타버스 관련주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었고, 이런 것이 계속 올라가는데 이런 데서 타기는 부담스럽다. 저는 이런 데서는 사진 않아요. 물론 여기서 단타로는 뭐 들어갈 수 있겠지만 스윙으로 이런 데서는 저는 위험해서 사진 않습니다. 다시 코세스를 보면은 안전하죠, 그죠? 다시 맥스트를 보면은 안전하죠, 그죠? 이격도 코세스 일지 차트를 보면 매매마크 내역 표시 전날에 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이 오늘 뭐 얼마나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엔피처럼 오늘 수십 프로 상승을 해주지 못했지만 안전하게 사서 안전하게 수익을 내고 지금 주목받고 있는 테마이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더 큰 곳에다가 조금 더 신뢰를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있고, 이렇게 안정적으로 큰 수익보다는 확실한 수익에 조금 더 관심을 두는 것이 안전하겠죠. 그래도 오늘 고가로 보면은 팔 퍼센트 상승이 나왔잖아요. 그죠? 오늘 고가가 만 오천백오십 원 팔 점 이일 퍼센트 상승. 자, 이 코세스는 오늘 아침에 밑으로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상승을 하고 있는데, 자, 이 부분 조정받았던 부분 만 사천 원이 중요한 부분이죠. 이 만 사천 원을 그어볼게요. 여기에 저항대 되는 부분이죠. 그리고 왼쪽으로는 여기도 저항대, 여기 지지대가 되는 부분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를 지켜줬기 때문에 반등을 하는 거고, 또 지지를 확인을 하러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죠. 이런 기초가 있어야 아침에 하락을 하더라도 어디까지 이탈하면 안 된다, 어디까지 나는 홀딩을 하겠다라는 것이 나오는 거죠. 그래서 누가 뭐 관심 종목이 되었던, 내가 매수를 하였던 이런 기초를 가지고 대입을 해서 봐야 누가 더, 더 안전하게 어디까지 홀딩할 것인가, 어디가 손절 라인인 것인가, 어디가 목표가인 것인가, 남에게 물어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. 그죠? 기초가 중요한 겁니다. 여기서 더 올라가면은 어디가 저항이 될 부분, 저항이라는 곳은 전체 매도가 되었던 분할 매도가 되었던 매도가 되어야 될 부분이죠. 단기 매매자라면요, 어디가 될까요? 대략적으로 이 부분, 그 다음에 이 부분 되겠죠. 여기 캔들의 고점대, 그 다음에 꼬리의 고점대, 여기, 여기는 분명히 저항을 받을 겁니다. 저항을 받다가 못 뚫으면은 내려올 거고, 저항을 받다가 돌파를 하면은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생기는 것이고, 그죠? 막 그놈의 종목, 종목, 종목만, 종목 타령만 하지 말고 기초 공부가 더 중요해요. 그럼 이런 기초가 있고 지금 유행하고 있는 테마, 섹터는 어디인가 파악이 되고, 지금 단기 매매자들에게 해당되는 말이죠, 그죠? 거기서 기초, 이격도 가까운 거, 이 종목을 차트에서 산 것 중 가장 큰 것이 또 여기 요것이 오일선인데, 오일선, 오일선 돌파 내려와서 다시 오일선 돌파, 이거예요. 음. 거기에 만 사천 원 다시 돌파한 지점, 이 만 사천 원이 중요한 것을 알고 있으니까, 그죠? 그러면 이 종목 어떻게 찾았냐? 육 개월 전에 메타버스 관련주를 정리를 해뒀기 때문이죠. 지금 또 올라가고 있는 이노뎁을 보면 역시 전 고점에서 저항받잖아요, 그죠? 음, 저항받고 이제 내려오잖아요. 이제 여기서 더 밀리면은 다시 많이 밀릴 것이고, 한 요 정도 밀렸다가 다시 치고 올라와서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 추가 상승 가능할 것이고, 기초예요, 기초. 자, 다시 코세스 전날까지 보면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다시 쭉 내려오고 전 저점 지켜주고 난 다음에 이평선 역배열로 되어 있던 거 육십, 이십에서 다시 정배열 골든 크로스가 여기 나오고, 이십이평선이 상승 추세, 그 부분을 이렇게 타고 가고 올라가고 있고 오일선과 함께 타고 가고 있다. 그러다가 중요한 라인 만 사천 원 돌파했다가 한번 실패해서 내려왔는데 꺼지지 않고 다시 이십선 그 위에서 다시 여기 있는 오일선을 돌파를 하고 만 사천 원 돌파 시도 중이다. 그런데 지금 여기는 메타버스 관련주고 이쪽으로 지금 움직여주고 있다. 근데 안전하다. 손절을 하더라도 매우 짧다. 이제는 앞으로 이 종목이 다시 조정을 받더라도 만 사천 원을 잘 지켜주면은 다시 반등할 수 있을 것이고, 만 사천 원 이탈하면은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만 사천 원 돌파를 할 때 또 집중해보면 좋겠죠. 그죠? 자, 이제 여기서 유의해야 되는 것이, 이제 만들어지는 것이 없는데 억지로 뭐 매매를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뭐 끝까지 갔다 메타버스 관련주들이, 그러면은 아쉽지만 그 테마는 버리고 그 다음 테마가 어떤 것이 움직일지 또 잘 살펴봐야 되겠죠. 그죠? 지금은 단기 매매자에 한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지금 메타버스 대장으로 좀 엔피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 뭐 이것이 뭐 끝도 없이 지금 만 구천 원, 이만 원대인데 뭐 십만 원, 이십만 원 바로 계속 가는 건 아니잖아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어느 정도 이제 뭐 대장주들이 끝까지 좀 몇 그렇게 급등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 테마는 이제는 건들기는 이제 위험하죠. 그럴 때는 이제 다른 테마 어디로 또 돈이 몰리는가, 자, 이런 것을 잘 파악하기 위해서 자, 관심 종목 정리를 제가 해드리잖아요. 뭐 어떤 관련주 정리, 어떤 관련주 정리, 그 관련주들을 정리를 해드릴 때 그것을 바로 매매를 하라고 정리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관심 종목이 정리가 되어 있어야 이 테마가 함께 움직이거든요. 배터리는 배터리, 뭐 마그나면 마그나, 자율주행이면 자율주행 같이 움직이는데 어느 테마가 지금 움직이고 다 같이 지금 차트를 만들어지느냐, 그것을 보기 위해서 이것을 정리를 하고 이것을 지도로 보는 것이지 예를 들어서 오늘은 자율주행 관련주 정리 시간이다 하면은 그것을 바로 산다는 게 아니에요. 아시겠죠? 만들어지고 테마가 움직여줄 때 그때를 기다렸다가 그때 가서 이제 매매를 참고를 해볼 수 있겠죠. 그죠? 메타버스 관련주를 예전에 정리를 해드린 부분이잖아요. 그죠? 이 메타버스 관련주 정리는 한 반년 전에 해드렸나요? 그죠? 이번 삼 분기의 테마 흐름을 보면은 이차 전지들이 먼저 이렇게 올라가 줬고, 그죠? 대주전자재료, 뭐 피엔티, 뭐 이렌텍, 그 다음에 뭐 뉴, 초록뱀 미디어, 위즈윅 스튜디오 이렇게 오징어 게임에 힘입어서 영상 컨텐츠 관련주들이 이렇게 또 많이 올라 주었죠. 그 다음에 이제 지난주에는 게임 관련주들, 그죠? 엠게임, 플레이위드, 넥슨지티, 액토즈 소프트, 최근에는 크래프톤까지. 그 다음에 지금 움직여주고 있는 것이 이제 뭐 덱스터, 드래곤플라이, 맥스트, 뭐 이노뎁, 엔피 이렇게 메타버스 쪽으로 지금 또 움직여주고 있죠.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쪽으로 또 움직이겠죠. 그죠? 여기 너무 쫓아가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득하게 하시면 되고요. 단기 매매자로서 나는 이 트렌드에 민첩하게 움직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음 테마가 어디로 움직이는지 계속해서 시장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되겠죠. 지금 이제 움직여주는 것이 어딘지 계속 봐야 될 겁니다. 뭐 예를 들어서 뭐 에스엠이라든지 갤럭시 에스엠, 뭐 스튜디오 드래곤, 제이와이피 엔터, 엔터주들 좀 쉬었다가 약간 움직여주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클라우드 컴퓨팅, 나무기술, 가비아 이렇게 좀 움직여주고 있고, 젠백스링크, 그 다음에 한글과 컴퓨터, 웹툰 쪽으로도 뭐 키다리 스튜디오, 미스티블루, 디엔씨 미디어, 대원미디어, 웹툰 쪽 살짝 움직여주고 있고, 자 이렇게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거기서 한 두세 개 정도 테마 정도 추려가지고 또 분산 투자를 할 때는 너무 믿음을 갖지 말고 단기 매매자라면 항상 사고 난 다음에 내 밑으로 어디서 손절을 할 것인가, 또 아니다 싶으면 잘라서 기회 비용 대비 더 나은 결과를 위해서 또 종목 변환도 유연하게 또 대응도 잘 하셔야 되겠고, 그죠? 나는 민첩한 단기 매매자 트레이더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강의를 한번 잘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서 많은 생각과 전략을 한번 많이 고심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무료입니다. 감사합니다.